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4권 4편 다섯째 이야기, 사자에 물려 죽은 사람. 나와 함께 집에 가서 몸을 쉬라. 내가 네게 상을 주리라. 여로보암은 선지자에게 말했어요. 싫소이다. 하나님의 사람은 한마디로 거절했어요. 왕께서 왕의 집 절반으로 내게 준다고 할지라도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라. 여로보암은 왜 싫으냐고 그 이유를 물었어요. 선지자의 대답은 이랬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도로 가지도 말라 하셨나이다. 선지자는 그냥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 단에서 일어났던 일을 본 소년들이 몇 명 있었어요. 그들은 불이 나게 집으로 달려가서 늙은 아버지께 그 이야기를 모두 했어요. 그들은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아버지, 임금님의 팔이 굳어져서 뒤틀리고 제단이 박살이 났는데 아무것도 못 보셨죠? 이야기를 다 들은 아버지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얼른 아들에게 물었어요. 그 선지자가 어느 길로 가시더냐? 아들들은 그 길을 가르쳐 드렸어요. 나귀에 안장을 지워라. 그는 명령을 하고 곧장 그 나귀를 타고 있는 힘을 다해 선지자가 간 길을 뒤쫓았어요. 드디어 그는 상수리 나무 아래 앉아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그는 선지자에게 권했어요. 그럴 수 없소이다. 선지자는 여로보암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되풀이했어요. 그때 이 노인은 슬쩍 거짓말을 했어요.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우라 하였느니라. 선지자는 그의 거짓말에 깜빡 속아 넘어갔어요. 그래서 그 노인의 뒤를 따라간 거예요. 그런데 저녁 식사를 마치자마자 그 노인은 선지자에게 무서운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한 명령을 지키지 아니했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의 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선지자는 즉시 그가 저지른 무서운 잘못을 깨달았어요. 그는 슬픈 마음으로 그 노인이 주는 나귀에 올라타고 떠났어요. 얼마 가지 못해서 그는 사자에게 찢겨 죽임을 당했어요. 이상하게도 사자는 그 시체를 먹어치우지 않고 그냥 길가에 버려두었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그 시체와 곁에 서 있는 사자와 나귀를 보고는 깜짝 놀라 성읍으로 급히 가서 그 이상한 이야기를 퍼뜨렸어요. 이야기를 들은 노인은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 밖으로 나가보았어요. 그 말은 사실이었어요. 그곳에는 사자와 나귀와 선지자의 시체가 그대로 있었어요. 사자는 시체를 먹지도 않았고 나귀를 물어뜯지도 않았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선지자의 비참한 운명이었어요. 이 얼마나 큰 교훈이에요? 우리는 항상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겠죠? 여로보암 앞에 섰을 때는 그렇게 하나님께 높임을 받았던 선지자가 아니었나요? 그는 제단이 무너지는 것이며 왕의 손이 마르는 것을 두 눈으로 보았어요. 더구나 그가 왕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즉시 응답받은 것도 보지 않았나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에 24시간이 지난 후에 이와 같이 비참하게 사자에게 찢겨 죽임을 당하고 만 것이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